현재 김호중은 국내 가요계는 물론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름입니다. 그는 노래뿐만 아니라 광고 예술 분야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가창력은 전국 투어 각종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에 김호중의 새 앨범은 언제 나올지 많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조영수 작곡가의 김호중 관련 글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김호중과의 작곡가가 가까운 시일 내에 콜라보레이션을 하게 될지 궁금해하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작곡가 조영수는 유명 가수들을 위해 좋은 곡을 많이 작곡한 유명 작곡가입니다. 이 작곡가는 최근 인터뷰에서 김호중을 언급했습니다. 조영수는 앞으로 협업하고 싶은 가수를 묻는 질문에 여러 가수들과 작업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도 같이 일해본 적 없는 가수가 있는데 바로 김호중입니다. 한번 같이 작업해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를 묻자 그는 김호중을 오래전부터 알고 지냈는데 굉장히 좋은 목소리뿐만 아니라 여러 장르를 다 할 수 있어서 저는 감명받았습니다. 새 앨범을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능하다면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뮤지션 조영수 역시 이번 인터뷰를 통해 김호중의 진짜 성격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김호중과 몇 번 만났고 이야기도 나눴습니다. 그는 매우 정중하고 친절합니다. 그는 친절하게도 우리에게 음료수를 사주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김호중 노래의 앨범 주제도 공개됐습니다. 김호중은 이번에도 팬들의 마음을 울리기 쉬운 발라드 음악을 추구할 예정입니다. 김호중은 지금까지 선보인 곡들을 통해 내성적이고 타인을 배려하지만 감정에 대해 크게 생각하지 않는 성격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번 앨범 정말 멋있고 좋은 앨범이 될 것입니다. 김호중 많이 응원해주세요.